응?
절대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월드컵 go go!
헤어스타일 월드컵 기억이요.
절대 하기 싫은 헤어스타일? 뭐라고요? 어이씨 깜짝이야.
<laughs> 잠깐 잠깐. 이거 뭐야? <laughs> 메테오콘.
메이플이 아니네요.
야, 이거 메테, 야, 근데 이거 메이플에 다 있는 거야? <laughs> 야, 이거 이것도 있어. 이것도 메이플에 있어. 헤이아치 컷, 헤이아치 모종의 기적의 컷. 야, 이것도 비싼 거 있지 않냐? <laughs> 야, 메이플에 웬만한 거 다 있네. <laughs>
진짜 하기 싫다 둘 다. 절대 내가 하기 싫은 거?
네.
그래도 이거가 더 싫은 것 같아요.
오케이. 더 싫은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뭐야, 이거는. 비실이 장수풍뎅이 적토마컷. <laughs>
어, 뭐야.
둘 다 싫은데 어쨌든 하나는, 하나는 골라야 돼.
이거, 이거 너무 엉킬 것 같아요. 이걸 왜 하는 거죠? <laughs> 이게 왜 하는 거죠?
<laughs> 피에르 회장님 이거 왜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왜 하는 거죠? 말씀하셔서 하긴 하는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게 이상형 맞아?
이거 이상형 월드컵 맞아요?
<laughs>
<laughs> 아, 둘 다 싫어!
사무라이 컷, 헬리콥터 컷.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밀어야 되잖아. 이거, 이거 더 싫어.
야, 이거 너무하다. 그냥 대머리 그냥 딱 나왔어. 와, 이건 컷도 아니야. 그냥 대머리.
대머리.
아, 대머리가 싫어요 그래도?
<laughs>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어.
아, 이거 뭐야? 황혼의 바코드컷. 아, 최악이다. 황혼의 바코드컷 최악이다 진짜. 어, 어, 빨리 넘겨. 와.
아, 이거 뭐야?
와.
아, 핑킹가이는 뭐야? <laughs> 아, 너무 싫어.
핑킹가이.
아!
초코틴틴컷.
초코틴틴 컷. 야, 이거 메이플에 이거 안 나오냐 이 머리? <laughs> 초코틴틴 컷. 야, 한글사모님, 야, 웃어서 운다. 여러분들, 한글사모님 웃다가 운다.
아, 이게 뭐야? 이거 왜 시킨 건데? 아, 아, 광대 아빠 이상해.
아, 아, 광대 아파.
자, 장명 센스 짱 이상해. 마인크래프트는 뭐예요, 이거? 아, 이거 내가 봐요. 넘실거리는 파도 컷이래.
어.
아, 나 이거 씨, 나 이거 좋, 아이!
<laughs> 원래 눌러버렸어.
아! 왜 당신이 눌러요?
아, 죄송해요. 저거, 저거 세팅하다가.
왜 당신이 눌러요?
죄송해요.
왜 당신이 눌러요? 이거 뭐야?
Very very strawberry 컷. 소쿠리 컷.
아, 근데 이거 밑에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다 해야 돼요. 그게 very very strawberry 컷이에요.
이거 턱까지 해야 돼요?
어, 수염까지 해야 돼요.
아, 턱 싫어. 전설의 산무컷? 뭐야? 단무중동.
중묵 삼무컷. 야, 이런 거 어디서 나는 거야?
와, 근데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그 뭐야?
야, 전설의 삼무컷이래. 야, 진짜 이름을 잘 지었다. 홍이 뿔문컷.
아, 아, 나 그 뿔문이 더 싫다.
아, 뿔문이 더 길어요?
네.
오, 소여물컷이래. 야, 이거 보고 소여물컷 실화냐? 이거 진짜 나 멋있다 생각했는데.
소, 소염을 건초컷, 삼각김밥컷, 삼각김밥컷이 더 싫어. 아, 뭐야. 둘 다 유희왕이잖아, 어쨌든. 둘 다 싫어!
그래도 선택하셔야 됩니다. 눈에 띄고 싶지 않아 하는 컷이래. <laughs>
그래도 내 추억이 있으니까. 삼색 불가사리 컷.
그게 하고 싶지 않아요?
절대 하고 싶지 않아요.
어, 본보맨 컷. 오,
아, 본범의 좋아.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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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기 싫어, 너.
나왔다. <laughs> 십육 강.
아! 너!
어, 야, 야,
아, 진짜. 아!
못 골라.
둘 다 싫어! 둘 다 싫어!
핑킹가이 보다, 보다 보면 귀여운데, 키네님이. 핑킹가이 컷 보다 보면 귀여워요. 되게 비싸게 생겼는데. 저 검정 고무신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머리를 깎은 거 아닌가요? <laughs> 리얼 머리를 깎아버렸어.
그, 그, 난 이게 더 싫어.
어, 파인애플 컷이 더 싫어?
아, 둘, 너 싫어.
아, 대머리, 대머리 바로 골라버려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일 초 컷.
아!
아, 이거 징그러워. 이거 되게 기분 나빠요. 이거, 이거 모닝스타가 아니라 해양생물 같아.
모닝스타 컷.
기분 나빠. 아! 나 이거, 이거 진짜 싫어요.
아! 나도 싫어.
이거 진짜 극혐 아니에요?
<laughs> 극혐 나왔습니다. 극혐.
이거 진짜 극혐이야.
<laughs> 극혐 나왔습니다. 아!
아!
극혐과 극혐이. 아, 한글사모님 운다 울어. 극혐과 극혐. 아, 결승전. 아니야, 이거 합성 아니래. 바코드컷 합성 아니야.
아, 정말 둘 다 싫어. 아, 눈물 나. 아, 빨리 고를래, 안 볼래. 비켜.
어, 파인애플 것 같아, 머리. 과연.
아, 아니, 너무, 그, 너무 징그럽지 않아요, 이것도? 어, 이거 눈 같아.
오, 차라리 대머리가 낫대.
아, 둘 다 싫어! 둘 다 싫다고, 둘 다 싫어!
아니, 좋은 걸 해야지. 왜 싫은 걸 고르라 그랬어. 아, 이거, 이거 시- 싫은 거 고르는 거예요, 싫은 거. 아, 이거 진짜 고통이다. 아, 너무 고통스러운데?
아, 초코틴틴 짱 싫어.
초코틴,
아, 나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초코틴.
아,
오, 이거는 뭐.
아, 둘 다 싫어. 어쨌든 밀었잖아. 머리 이만큼 있느냐, 이만큼 있느냐 차이잖아요.
아,
그쵸? 아,
아, 광대 아파. 아, 광대 아파.
근데 나는 이 수염도 싫어요. 너,
오, 헤어치컷이. 아, 사 강입니다.
너.
와, 헤어치컷이 그렇게 싫어? 와! <laughs> 야, 역대급이다. 이거 결승전이다. 아, 쳐다보기 싫다. 아, 이거 빨리. 안 보여. 지금 발 동동으로 내. 지금. 네. 아, 왜 저를, 왜 절로, 왜 절, 절 때려요?
아,
아, 이건 진짜 못 고르겠다. 와.
메이플인 줄 알았는데.
이 메이플, 메이플 머리가 아니었어, 이거.
음, 둘 다 싫어.
아니, 메이플 관련된 걸 해야지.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이거 진짜 아니에요. 이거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결국 제가 이 머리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내가 하는 것도 아니죠.
울지 마. 아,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요.
아, 진짜, 진짜 눈물 나.
울지 마. 울고 있어. 진짜 울어. 나도 눈물 나온다. 아, 이거 진짜, 아,
아,
진짜 무서워. 왜 울어?
아, 너무 싫어.
울지 마요, 여러분. 피에르 회장님 지금 한글 사모님 울잖아요. <laughs> 왜 이거 하라 그랬어요?
아, 초코틴틴 너무 충격이야.
어, 치콘틴틴이? 바코드를 이겨요?
와, 나 이게 제일 싫어요, 진짜.
<laughs> 이거 한 번씩, 이거 한 번씩 나와, 나와 남겨주세요.
아! 닉네임 뭐 익명이래.
한글 사모님.
아, 싫어요.
<laughs> 그냥 남겨?
아, 너무 싫어. 아.